확률 8번입니다. 서로 다른 두 개 주사위 AB를 동시에 던지는데 A에서 나온 주사위를 X, 그 다음 B에서 나온 걸 Y라고 할 때, 자, X분의 Y의 한 값이 3이 아닐 확률 찾으세요 라고 했어요. 하나하나 다 찾으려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선생님은 1에서 3이 나올 확률을 빼게 할 거예요. 그러면 3이 아닐 확률이 나오겠죠? 적어도 라는 말이 없어도 다음과 같은 방법을 이용하여 풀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됩니다. 자, 그럼 x분의 y 해서 3이 나오는 거 먼저 첫 번째 y가 6일 때 x 3이 될 수 있는 건 누군가요? 2, 하나 나왔네요. 다음 두 번째 5 되나요? 안 되고요. 4, 5 안 되고 4 안 되고 그럼 3일 때는 얼지 1이 되면 되네요. 다음 2 안 되고 1 안 돼요. 그럼 총 몇 가지? 두 가지가 나왔네요. 자, 그럼 봅시다. 전체 모든 경우의 수는 36가지예요. 66에 36. 그 중에 몇 개? 두 개만 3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에요. 계산하면 36분의 34. 기약분수로 나타내세요. 18분의 17. 그래서 정답은 18분의 17이 되겠습니다.